저 림프 풀어주는 사람이 없어서.
조심하다며 완전 풀어주고 있어. 아니 뭔가 좀 예.
민망해요?
선생님이 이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봐야 창피하지.
<laughs> 그렇긴 하다. 눈 가려드릴까요?
아니요. 왜 눈 가려야 돼요?
아니요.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. 여기 시원해요? 그렇진 않나?
아까랑은 조금 달라요.
다른 느낌?
예.
여기 림프. <laughs> 왜 시원하지 않아요?
아이고, 이게 시원해요.
그죠?
예.
네. 아, 여자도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 시원해요.
예. 남자고 여자고.
네.
되게 풀어주면 좋은 자리인데 좀 민감한 부위이다 보니까.
네. 네네, 조심할게요.
예? 아니요.
<laughs> 이게 오일을 이제 좀 털이 있으시잖아요.
예.
네. 털 있는 분들이 오일을 많이 먹어.
맞아요.
그쵸?
그 털, 너무 억세신 분들은 샌들 손에 막 다 기스 나고 그러잖아요.
스크래치 나는 것도 그런데 마사지가 제대로 안 돼요. 근데 또 이제 받는 분들은 모르시는 것 같긴 한데 하는 사람은 이게 마사지도 그렇고 오일도 계속 많이 먹으니까.
네. 그치.
네. 근데 그렇게 많으신 편은 아닌데 보통.
이렇게 똑같이 해드리면 되죠?
저요?
<laughs> 예.
네.
그래요.
더 잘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에요.
제가 모르는 것 좀 배워야겠어요.
아니, 이걸 다 받아주시는구나.
<laughs> 잘라요, 이거.
예? <laughs>
<laughs>
램프를 이렇게 하길래, 아, 이렇게 해드리면 되죠? 그러면, 좀 머뭇머뭇거려야 되는데, 네, 그러니까. 할 말이 없네.
저요? 저 림프 풀어주는 사람이 없어서. <laughs>
아, 조신하다며 완전 푼수 같았어. 아,
아, 조신한 컨셉 안 해요, 그냥.
포기했어요?
아, 근데 저는 처음에만 좀 낯가리고 친해지면 좀 약간 되게 친근한 언니, 누나, 뭐, 여자 약간 그렇게 돼요.
네. 아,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첫 방문에는 이 텐션이 안 나온다.
응, 응, 응. 아, 전 나올 수도 있는데 그분이 엄청 활발하시고 막 그러면 저도 같이 덩달아서, 아, 저는 좀 상대에 따라 다른 게 그거예요.
이제 몇 번. 아, 그래요?
저는 I랑 E랑 반반 섞여 있는 MBTI거든요.
네.
그래서 I 성향에서도 그 사람 맞출 수 있고 E 성향인 분들한테도 맞출 수 있어요.
어,
그래서 너무 이면 기는 빨리는데 뭐 보통이시니까 막 그렇게 심한 건 아니니까 이분들한 이시는 사람한테는 나도 이처럼 같이 막 방방 같이 뛸 수 있고 <laughs> 그리고 이제 되게 조용하게 받으시는 분은 저도 조용하게 뭐 할 수 있고.
음,
저 MBTI가 약간 좀 그런 성향이에요. 특이하죠?
아니요, 그게 원래 배려심이 많은 분들이 그래요.
저 배려심의 끝판왕이잖아요, 제 MBTI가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 착한 MBTI 1위.
아, 그래요?
네.
어,
어릴 때는 그래서 약간 다 맞춰주고 이제 손해볼 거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약간 원래 그래야 되는 그런 게 많았는데 조금 이제 많이 되어봐가지고
음,
<laughs> 너무 상처받은 일도 많고 막 그러다 보니까 좀 그렇게까지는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보통 사람들이 하는 배려는 그보다는 조금 더 하죠. 네. 나 근데 너무 자랑하나 막 배려심의 끝판왕 막 이래.
아니요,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이게 딱 모난 성격이 아니라 둥글둥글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.
그래서 얼굴도 지금 동그래지고 있잖아요. <laughs> 아 진짜.
몸도 동그래지면 어떡해요?
아니 어릴 때 더 뾰족했는데 진짜 어릴 때였으면 진짜 더 뾰족했어요.
그래요?
얼굴 살이. 근데 진짜 원래 살이 안 붙는 체질인데 자꾸 살이 붙고 있어.
근데 요즘 얼굴에 좀 이렇게 살이 있어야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런 것 같고. 그래서 그냥 잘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자부 들어가지고
어,
<laughs> 어떤 손님은 저한테 볼이 참 복이 있어 보여요. <laughs> 이런 분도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래요?
아, 잘 해드린 건가 모르겠네.
잘 받았습니다.
잘 받으셨어요?
예.
<laughs> 그냥 얘기만 한 것 같아. 뭐라고 하지 모르겠어. 아, 저는 그 뭐지? 진가님한테 배우고 싶은 게 그 저번에 그 자주 해주시는 옆으로 누워서 하는 거 있잖아.
예.
칠과이?
예.
칠과이 맞아요?
치과에.
저 그거 배우고 싶어요.
아,
나중에 원장님 눕혀놓고 <laughs> 해주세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그거 진짜 시원한 것 같아요. 옆으로 누워서 받는 게.
음. 받는 사람도 편하고, 하는 사람도 편하고, 시원한 거는 되게 크고.
하는 사람도 편하고, 대화. 그냥 알아두면 좋잖아요.
그쵸.
뭐든지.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잘 받았습니다.
<laughs> 개운하세요?
예.
저 오늘도 주책 부려서 죄송해요.
잘 받았습니다.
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